자, 일로 와봐. 아니, 조용히 해봐. 팀장은 나다.
아, 내가 팀장할게.
아, 조용히. 자,
약골을 먼저 쳐야 돼, 약골을. 먼저 한 명.
자, 일단 동현이 먼저 때려.
난 시작하자마자 동현 주려고 바로 쳤다.
니 죽으면 우리가 복수할게.
예.
작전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아, 비밀을 너무.
야, 우리 작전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돌격이야.
동현 최차렸나? 아, 동현도 붙으려고.
야, 들어와, 들어와.
자, 작전 됐다.
야, 들어와.
야, 야, 여가 가운데, 여가 가운데, 여가 가운데, 여기. 야, 여기 가운데. 야, 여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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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야, 우리 인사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아니, 각자 여기.
반갑습니다.
아, 제발 약간 악용하지 마, 악용하지 마.
<laughs> 둘이는 악수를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다 일로 와. 좀 일로 와. 아, 다 일로 와, 좀 더 앞으로. 가운데 이쪽이야.
네, 오늘 전국 닭다리 알곡 대회.
아, 강해, 강해, 강해. 빨리 말아.
이긴 사람 칠면조 닭다리 먹는 거.
아, 그냥 하자.
사과의 경매.
아, 민철이
야, 너 내 방송 싸움닭이야.
야, 내가 금호동 불닭이라 불리거든.
자, 다리 잡고. 자, 다리 잡고. 자, 적진을 향하여 돌격!
자, 돌진!
돌진해, 돌진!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네, 나는.
원영.
대적이 아웃! 대적이 아웃, 대적이 아웃. 야, 대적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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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누가 편이야? 야, 도와주고 그래야지.
아, 때리지 말라고.
정이 아웃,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저기 나가, 저기 나가.
아, 힘들어.
야, 다이다, 2대2. 야, 민철이 아웃. 민철이 아웃.
은성이 안 돼.
은성아, 은성아, 너 혼자 나왔다.
오, 야, 잠깐만, 파울.
야, 이거 뭐야. <laughs> 한꺼번에 도미노. <laughs> 도미노. 승자 없어. 승자 없어. 다 패자야, 다 패자.
저 쟤한테 저 여기로 이제 찍혔어요, 저기.
잘 피해야지, 그러니까. 어? 다 패자, 패자들.
존나 웃기네.
아, 재밌는 경기였어. 오, 심판 재밌었어요. <laughs> Hello.
이 영광을 예수님께.
이 영광.
Adiós.
이제 가자. 야, 야, 야. 30분 넘었다. 요금 나오겠다. 요금.
몇 분데?